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많이 듣고 접하는 단어와 개념이 있습니다. 사회적 통념, 철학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기도 하고 무엇인가 판단하고 해석하며 규정하는 의미를 지니기도 합니다. 바로 정의라는 단어입니다. 정의는 일반적으로 두 가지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리에 맞는 올바른 도리 라는 의미에서 정의입니다. 한자로는 바를 정, 옳은 의를 사용합니다. 이 정의를 고대 철학자 플라톤은 지혜와 용기, 절제가 완전한 조화가 되었을 때 일어나는 반응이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또한 일반 철학에서는 개인 간의 올바른 도리 또는 사회를 구성하고 유지하는 공정한 도리라 설명합니다. 또 세계적인 정치 철학자 마이클 샌델 교수는 자신의 책 정의란 무엇인가에서 정의의 형식적 개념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자,
정의란 윤리, 합리성, 법률, 자연법, 종교, 공정함 혹은 균등함, 그리고 선포된 윤리의 위배에 따른 처벌 등의 바탕을 두고 내리는 도덕적인 옳음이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정의라는 것은 올바른 뜻, 바른 뜻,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추구하는 행위를 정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사회에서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서, 정,
정의를 세워야 한다. 정의를 구현해야 한다. 정의를 위해 싸워야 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정의를 세운다는 것, 그리고 정의를 구현한다는 것은 공평하고 공정하며 힘에 휘둘리지 않고 바른 결정을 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플라톤의 말처럼 지혜와 용기, 절제가 완전한 조화가 필요한 행위, 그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정의의 의미 두 번째는 어떤 말이나 사람, 사물, 상황을 뜻을 명백히 밝혀서 규정하는 행위의 정의가 있습니다. 한자로는 정할정, 옳을 의를 사용합니다. 즉 무엇인가를 판단하고 이해하고 분석해서 가장 합리적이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것을 우리는 정의라고도 이야기합니다.